강촌 가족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지금 뭐 먹고 있어요?
미안, 뼈고.
여행에는 먹거리죠. 민서 오늘 강촌 여행인데 설레어요?
나 재밌을 것 같아요. 오토바이. 으아, 뜨거워! 제가 태어나서 오토바이
우와, 오토바이. 우와. 안녕. 즐겁게 배우쌤 강촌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아, 자, 갑니다. 어? 꽉 잡아. 오! <laughs> 대박입니다. 이거 완전히 대박이에요. 물, 물, 물.
오토바이 같습니다.
와, 바다. 어, 엄마를 기다릴까요?
아, 너무 기다려봅시다. 헐! 오!
아빠도 할 수 있어. 나방으로 가겠습니다. 아!
물을 달고 왔는데요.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대박이에요. 너무 재밌습니다. 처음 타봤는데 어땠어요? 어떤 느낌이에요?
엄청 엄청 같아요.
어, 이거 스릴이 장난 아닌데요.
강철. 타이어 강철 같아요.
진짜. 하지만 안전하게 타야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물수제비 한번 해볼까? 강우야?
이게 뭐야?
아빠가 보여줄게요. 아빠 봐봐. <laughs> 맞죠, 맞죠? 자, 여기 경치 너무 좋습니다.
다시 타보겠습니다.
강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다시 타.
여기는 초벌을 딱 해서 온 것 같아요.
먹고 싶어. 아. 쫄깃하고 말랑해서 좀 더 편하고 좋네요.
이 옛날 샐러드를 제일 좋아해요. 근데 여기 이거, 이걸 주네요. 막국수. 대박.
와.
어. 알지? 이 노래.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몰라요.
이거 애들이 먹을 정도니까 진짜 맵지 않아요.
닭갈비랑 살이 빠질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 왔으니까 소주 한 잔도 해야죠. 자, 서비스.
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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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
다른 메뉴를 한번 시켜보았습니다.
다른 메뉴를 한번 시켜봤어요. 아이들 밥 먹이 너무 힘들잖아요.
미친 듯이 먹어.
근데 와,
너무 맛있게 먹어. 최고입니다.
오늘 강촌 여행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어, 아빠가 더 신났던 것 같아.
저는 너무 대박이었습니다.
술이 제격인 거 아니에요, 술이? <laughs>
술은 맨날 먹는 거고요.
자, 이제는 가야 될 시간입니다. 자, 다음에 봐요. 안녕.